자, 이번 영상은 매우 어려운 카즈돔 나름 국민덱으로 또 잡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음. 자, 파티 구성을 보면은 이안 독 때문에 데려가야 되겠죠. 그 다음에 미스벨벳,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메인 딜러, 가장 센 딜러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레이첼, 얘는 쫄 잡는 용도로 쓸 거예요. 그 다음에 아델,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템을 좀 볼까요? 이안은 역시 스즘템, 스즘템 가면 되고요. 아델은 역시나 그냥 가장 단단하게 가면 됩니다. 당연히 미스벨벳은 가장 센 템을 가야 되겠고요. 다음에 레이첼은 두 번째로 센 템 가면 됩니다. 너무 당연하죠. 그래서 레이첼이 왜 쫄을 잡느냐, 레이첼 궁극기를 아껴가지고 쫄 나올 때, 그 전갈들 나올 때 이 궁극기로 한 방에 많은 놈을 처리하기 위해서 데려갑니다. 당연히 미스벨벳도 궁을 아껴놨다가 보스를 공격할 때 궁극기를 사용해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아델의 궁극기를 보면은 받는 피해 감소가 있어요. 모든 아군 쫄 잡을 때 이 궁극기를 더 사용해주는 방향으로 가려고 했고, 이 액티브 스킬 첫 번째 거 보면은 막기 확률 증가와 막기 효율 증가가 있기 때문에 쫄 탱할 때 좀 버틸 수가 있어요. 음, 이 안에 궁극기도 쫄 잡을 때 위험할 때, 어, 사용해주는 방법으로 갑니다. 그래서 자, mastery를 보면은 다 공격형으로 찍어놨고요. 혹시나 메인 딜러가 사수형이나 다른 맞는형이나 뭐 이런 거면은 아군의 공격형을 전체적으로 올려주는 것도 괜찮습니다. 음, 공격형을 근데 지금은 어차피 미스벨벳과 레이첼 다 공격형이기 때문에 아군의 공격력이 오 퍼센트 증가하는 거를 선택을 했어요. 그냥 보스를 빨리 잡아야 되니까 요거는 뭐 단일 피해 증가가 좀 더 나을 수 있습니다. 이런 건 여러분들 선택하는 거에 따라서 좀 달라요. 취향 차이. 자, 이제 시작합니다. 자, 집결을 그냥 풀고 오토만 키고 들어갑니다. 앞열을 볼 겁니다. 반달, 어, 이건 다 맞아요. 어쩔 수 없어. 그 다음에 부채꼴 모양 나오고, 그 다음에 원 나옵니다. 근데 이번에 붙어줘서 이안한테 원거리가 가게끔 해줘요. 첫 번째만, 딱 한 번만. 그래야지 아델로 포커싱이 다시 바뀌어요. 첫 번째만. 부채꼴, 원형, 그 다음 반달 나오죠. 그 다음에 개미지옥. 자, 여기서 이제 아델의 첫 번째 스킬 막기 증가시키고 버팁니다.
그 다음에 레이첼의 궁을 아껴서 이때 쫄 처리하는데 이렇게 써주도록 해요. 그 다음에 이제 보스가 나오면 아델이 마중으로 나가서 저 반원을 먼저 피해주고, 그 다음에 부채꼴, 그 다음에 원형. 이제 이제 아델이 멀리 가서 이 원형을 빼줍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돼지 두드러기 해주고 들어가서 부채꼴 피하고 원형 피합니다. 그 다음에 반원 피하고 빠집니다. 요게 반복이에요. 이제 이렇게만 하면은 됩니다. 또 첫 번째 스킬 아델 맞기 증가시키고, 아델의 궁이 피해 감소가 있어요. 위험할 때 써주고, 저 레이첼 궁으로 쫄 처리하면서 보스 나오면 아델 막아서 저거 반원 쫙 피해주면서 들어가는 거. 그 다음에 이때 메인 딜러 궁을 보스한테 써주는 거 잊지 말고. 자, 이렇게 계속 반복하면 돼요. 실수만 안하고 독만 안 걸리면은 충분히 깹니다. 지금 도구, 독이 걸릴까봐 민펫을 데리고 왔는데 mastery가 다 찍혀있고 이안이 오십 렙이면은 독이 안 걸려요. 그래가지고 요때 쫄이 살아있을 때 미스벨벳 궁이 찼다고 해서 쏴버리면은 쫄한테 박는 경우가 생겨요, 가끔. 그러니까 쫄이 약간 없어지고 보스를 잘 때리는지 확인한 다음에 미스벨벳이나 메인 딜러 궁을 써주는 게 그래야지 빨리 잡을 수 있습니다. 안 그러면 좀 늦게 잡겠죠. 이안 궁은 아껴뒀다가 위험할 때 쓰면 되는데 이렇게만 해도 거의 충분히 다 잡습니다. 독만 안 걸린다면은 거의 잡아요. 저는 음, 카린 없이 갑니다. 카린이 있어도 탱커 한 명에 이안 힐로, 레이첼에 그 다음에 메인 딜러 한 명. 지금 보면은 아델이 반깡 넣어주고 미스벨벳이 궁 넣는 이런 구도, 이런 구도도 만들어줘야지 좀 더 딜을 빨리 할 수 있습니다. 죽어라! 아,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패턴이죠. 이건 실수만 안 한다면은 쉽게 깰 수 있어요. 레이첼 궁을 실수해가지고 보스한테 썼으면은 조금 쫄한테 위험할 수 있는데, 레이첼 궁을 보스한테 안 쓴다는 거 잊지 마시고, 자, 쉽게 쉽게 카즈돔 클리어를 하시기 바랍니다. 카린 없이.